성경으로 풀어보는 일터신학, 정복과 정착을 통해 배우는 하나님 나라, 여호수아. 모세오경 다음에 역사서가 나옵니다. 여호수아부터 에스더까지가 역사서입니다. 이 부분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이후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겪는 역사를 기록합니다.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정복 전쟁을 하고 땅을 분배하여 정착하는 역사가 여호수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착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임명하신 사사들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역사의 기록 사사기는 암울하고 혼돈스러운 세월이었습니다. 그러나 소망이 없지 않았습니다. 사사기의 부록처럼 등장하는 룻기에서 왕이 없어 자기 소견대로 행동하는 시대에 아름다운 일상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차츰 드러나는 이스라엘의 왕의 계보를 룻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는 이스라엘의 왕정시대를 다룹니다. 왕정시대는 순종과 불순종의 패러다임으로 이스라엘 역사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실패하여 바벨론에 망한 유다왕국 사람들이 포로 생활을 하던 시대의 이야기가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70년이 지난 후 귀환하여 성전을 다시 짓고 종교개혁을 하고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은 역사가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나옵니다. 바사제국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이심을 입증해주는 섭리의 기록이 에스더에 나옵니다. 이 역사 중에서 오늘은 여호수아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정착한 일은 근거가 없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일찍이 약속하셨습니다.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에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400년쯤 시간이 흐른 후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모세와 함께 홍해를 건너는 이적처럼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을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 건넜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정복 전쟁에 앞서 길갈에서 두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길갈에서 이스라엘 남자들이 할례를 행했습니다. 옮겨 다녔던 광야에서 할 수 없었던 할례를 행한 것이죠. 그런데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받으면서 적들 앞에 연약한 상태로 노출되었습니다. 몰살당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언약의 중요함을 이스라엘 백성은 몸으로 체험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킨 후 이스라엘 백성은 드디어 새로운 땅인 가나안에 들어온 일을 실감합니다. 그 땅의 소산, 가나안 땅의 곡식을 먹었습니다. 드디어 그들의 땅에서 농사를 짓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건은 여리고성에 가까이 갔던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만난 일입니다. 적인 줄 알고 화들짝 놀랐지만 여호수아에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말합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여호수아는 낯선 사람이 누구인지 확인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귀를 기울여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낯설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양을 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이 같은 말씀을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하셨는데 조금 차이는 있어 보입니다. 모세가 서 있던 호렙산은 나중에 율법이 주어지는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서 있는 가나안 땅은 곧 전쟁이 벌어질 여리고성 근처가 아닙니까? 물론 호렙산도 모세의 일터이긴 했지만 뭔가 좀 차원이 다른 점이 있었는데 여호수아가 서 있는 땅은 그저 세속적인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을 가리켜 하나님이 거룩하다고 하셨습니다. 곧 치열한 싸움을 해야 하기에 긴장되고 또 불안하고 두렵기도 한 땅이었죠. 근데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로 인해서 그 땅은 거룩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일하는 곳, 치열하게 비즈니스 전쟁을 하는 삶의 현장이 바로 거룩한 땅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신을 벗어야 했는데 신발을 벗는 것은 무장해제를 말합니다. 신을 벗으면 빨리 달리지 못합니다. 특히 전쟁터에서는 신을 벗는 것이 치명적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예배드리는 시간만이 아니라 일터 현장, 치열한 전쟁터에서도 신발을 벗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추구하기를 원하십니다. 확신을 얻은 여호수아는 드디어 정복 전쟁을 시작합니다. 박규숙 시인의 골방 예수라는 시가 있습니다. 새벽기도를 끝내고는 골방 깊숙이 예수님을 가둬두고 출근합니다. 그리고 내가 세상의 주인이 되어 내 맘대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내가 일하는 곳에 오시면 원하지 않는 것을 보고 듣고 내가 하기 싫은 일을 벌이시면 상당히 곤란한 하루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이원론을 극복해야 합니다. 모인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흩어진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도 잘 드려야 합니다. 우리 일터와 가정과 세상에서 우리의 소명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일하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출근해야 합니다. 우리의 일을 예수님과 상관없이 하면 안 됩니다. 가나안 종족과 전쟁할 때 이스라엘은 승리하거나 패배했습니다. 그런데 승리 패배가 아니라 순종 불순종 패러다임이 그들의 전쟁 공식이고 가나안 생활의 방식이기도 했습니다.
여리고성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는 승리했습니다. 그죠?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앞에 서고 성을 일주일간 도는데 마지막 날에는 7바퀴를 돌고 소리치면 그 난공불락의 성이 무너질까요? 그렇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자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아이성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는 패배했습니다. 아간의 죄도 있었고 아이성을 얕잡아 보고 일부 병력만 보낸 것은 여리고성도 자신들의 힘으로 무너뜨렸다는 착각에 작용한 교만이었습니다. 그러자 아이성에서 보기 좋게 패배했습니다. 신명기 28장에서 모세가 강조한 순종 불순종의 패러다임이 가나안 정복 과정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앞부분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성읍에서도 복받고 들에서도 복받고 자녀와 토지의 소산도 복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는 복을 받습니다. 창고와 모든 일에 복을 받습니다. 머리가 되고 꼬리가 안 되는 복도 받습니다. 15절부터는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는 내용이 길게 나옵니다. 축복을 다 뒤집습니다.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저주를 받습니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고 들어가도 나가도 저주를 받습니다. 말씀에 불순종하면 적군 앞에서 패배하게 하고 각종 질병으로 치고 아예 못 고치게 합니다. 땅 끝까지 흩어 저주합니다. 말씀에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내용이 절수나 글의 분량에서 4배쯤 되는 것을 유념해야 합니다. 우리는 보통 복받기를 좋아하는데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 겪는 어려움에 대한 경고를 귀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에 대한 저주를 더 많이 말씀하시면서 경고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와 아이를 점령하자 요단강 서편과 평지, 지중해변 지역의 도시국가들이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대항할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 가까운 곳에 거주하던 기브온 족속이 꾀를 냈습니다. 지역 정세에 어두운 이스라엘 백성을 속이기 위해서 오랜 여행을 한 것처럼 보이는 소품들을 준비해서 이스라엘 진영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목숨을 구하려는 절박함 때문에 치밀했죠. 최근 이스라엘의 승리 소식은 쏙 빼고 예전에 승리했던 일만 말합니다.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멀리서 찾아와 투항하는 기브온 사람들을 보고 승리감에 도취했겠죠. 안타까운 점은 말라버린 떡과 낡은 부대와 옷과 신발 등 증거물을 다 검토하고는 기도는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호수아서 기자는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기도했다는 기록이 없어서 기도하지 않았다고 유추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실패 경험대로 우리도 기도하지 않고 일하면 안 된다는 교훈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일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여호수아가 이끈 가나안 정복은 팔레스타인 중심부와 이 남북으로 중요한 거점들을 확보하는 큰 줄기의 전쟁은 이미 승리하여 마쳤습니다. 여호수아가 전쟁이 끝났다고 선언했습니다. 지파별로 땅도 분배했습니다. 하지만 세부적으로 보면 정복하지 못한 지역들이 꽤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죽인 왕들의 목록을 여호수아 12장에서 길게 나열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7년 전쟁을 통해서 가나안 대부분의 땅을 장악한 사실이 간과되지는 않았지만 이때 여호수아는 힘이 쭉 빠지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은 여호수아 1장 3, 4절에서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 이렇게 예언적 완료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당연하고 분명한 약속이었기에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표현하셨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계속 가나안과 전쟁해야 했습니다. 아직 정복하지 않은 땅을 분배한다는 건 마치 전 주인이 나가지도 않은 집에 무턱대고 입주하라고 하는 것과 같지 않은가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책임진다고 하셨습니다. 아직도 많은 땅을 더 정복해야 했으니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을 계속해야 했습니다. 땅을 향한 꿈을 포기하면 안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일터와 세상에도 그리스도의 통치가 구현되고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도록 우리도 계속 노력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서의 두 주제, 정복과 정착의 현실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과 미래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속사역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아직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중간 과정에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초림하신 이후 이미 종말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도 종말의 시대입니다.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는 긴장관계를 느끼면서 일종의 과도기를 살아갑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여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고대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미 승전했고 땅도 분배받았지만 그 땅에 남은 가나안 종족들과 싸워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사탄과 맞서 싸워 승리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직 싸워야 할 사탄의 잔재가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까지 세상 속에서 우리의 일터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기 위해 사탄을 대적하는 남은 싸움을 계속해야 합니다. 저는 1980년대 중반 신학대학생일 때 하나님 나라에 대해 배우면서 왜 아직 세상이 부조리하고 거짓되고 악한 세력이 정의를 짓밟는지 그 고민에 대한 해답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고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에 눈에 잘 띄지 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는 사실은 분명하다는 확신을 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하나님의 나라는 진행 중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통치가 분명히 드러나게 하는 일이 바로 나의 인생 소명이라는 깨달음이 제 가슴을 설레게 했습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의 신세대에게 유언으로 전한 율법이 신명기인 것처럼 여호수아도 일종의 언약의 갱신에 해당하는 고별 설교를 했습니다. 여호수아 24장이 바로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에 해당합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성실과 진정으로 경외하라고 강조했습니다. 백성들의 믿음을 걱정하면서 여호수아는 자신은 가나안의 신들이 아니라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단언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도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까지 아멘으로 살아왔으니 앞으로도 아멘으로 살겠다고 다짐한 셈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할 줄 예견했습니다. 그들의 삶이 아멘이라고 강조하지만 결국 이방신을 섬기며 노맨이 되고 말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방신들을 섬기지 말고 그들의 마음을 여호와 하나님께로 향하라고 강하게 권면했습니다. 여호수아의 걱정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수아와 그 연배의 장로들이 살아있을 때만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세대가 바뀌면서 후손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사사기에서 우리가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세대에는 아멘 아멘이 전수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아멘 아멘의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상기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한 말이 단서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이방신들, 하나님을 온 우주의 참된 신으로 알지 못하게 하는 잡신들이 이스라엘 백성 마음 가운데 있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멘이라고 말한 대로 순종하는 아멘 아멘의 삶을 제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의 아멘이 결국 아멘이 아니라 노멘이 되고만 이유를 잘 파악하고 우리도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를 일터신학의 관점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